빨강 노란 꽃들은 예쁜 향기 나지요. 동글 동글 과일들은 새콤달콤 향기 나지요. 우리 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빨강 노란 꽃들은 예쁜 향기 나지요. 동글 동글 과일들은 새콤달콤 향기 나지요. 우리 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우리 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붕붕붕 출발합니다. 어서 어서 타세요. 예수님의 꿈을 싣고 달리는 사랑 자동차. 아픈 사람 고쳐주고 힘든 사람 도와주는 예수님 사랑 온 세상에 전하는 사랑 자동차. 붕붕붕 출발합니다. 어서 어서 타세요. 예수님의 사랑 싣고 달리는 사랑 자동차. 붕붕붕 출발합니다. 어서 어서 타세요. 예수님의 꿈을 싣고 달리는 사랑 자동차.
아픈 사람 고쳐주고 힘든 사람 도와주는 예수님 사랑 온 세상에 전하는 사랑 자동차. 붕붕붕 출발합니다. 어서 어서 타세요. 예수님의 사랑 싣고 달리는 사랑 자동차. 반짝반짝 빛이 나는 예수님 마음, 햇살같이 따스한 예수님 사랑, 나도 예수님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 가질래요. 나도 예수님처럼 햇살같이 따스한 사랑 할래요. 반짝반짝 빛이 나는 예수님 마음, 햇살같이 따스한 예수님 사랑, 나도 예수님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 가질래요. 나도 예수님처럼 햇살같이 따스한 사랑 할래요.
위로하고 도와줘요. 게으른 자들을 훈계하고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해 주십시오. 힘이 없는 자들을 도우며 모든 사람을 인내로 대하십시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4절 말씀. 아멘. 여기 친구가 있어요. 우리 친구가 다리에 깁스를 했네. 많이 아픈 것 같아요. 이렇게 아픈 친구, 이렇게 깁스하고 힘든 친구가 있을 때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 맞아. 이런 친구를 도와줘야 돼요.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잘 갈 수 있도록 부축해 줄 수도 있고, 짐을 들어줄 수도 있고, 또 어려운 일 있는지 살필 수도 있고, 앞에 돌멩이 같은 거 장애물도 치워줄 수 있고, 우리는 여러 가지로 친구를 도와줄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서로서로 도와야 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바울 아저씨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뭐라고 편지를 썼는지 한번 내용을 볼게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마음이 아프고 힘든 사람들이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교회를 힘들게 하고 다른 사람 또 믿음에 있어서 마음이 많이 힘들 때가 있었어요. 바울은 그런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서로 서로 도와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서로 도울 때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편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어떻게 도와야 하는지 자세한 이야기를 편지했어요. 어떻게 도와야 하냐면요. 바울은 얘기했어요. 교회 목사님 또 선생님들, 교회에서 가르치는 지도자분들을 겸손하게 따르고 목사님, 선생님 말씀을 잘 들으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 내 주변의 이웃들, 친구들을 잘 살피고 마음이 어려운 사람은 없는지, 힘든 사람은 없는지 도와주고 위로해주고 같이 사랑을 나누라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또 잘못하고 있는 사람 있으면은 잘할 수 있도록 고쳐주기도 하고 격려해주라고 그렇게 바울은 편지했어요. 바울의 편지를 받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바울의 말대로 서로서로 돕고 주변에 어려운 사람이 없는지 살펴보고 어려운 사람은 힘을 낼 수 있게 도와주고 또 서로 사랑했어요. 그렇게 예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볼 때 다른 사람들도 그들을 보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저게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구나 하고 알 수 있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의 사랑을 주변에도 전했던 거예요. 이렇게 우리도 서로서로 도와야 해요. 우리가 서로서로 돕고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낼 때 다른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를 보고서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처럼 어려운 친구들, 힘든 친구들을 살펴보고 도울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주변을 살피고 또 도움을 줄 때 다른 사람들도 우리를 보면서 우와, 예수님의 사람은 다르구나. 저게 예수님의 사랑이구나 하고 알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